안녕하세요. 오늘은 추리 미스터리 게임 다빈치 코드가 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에 깔려있는 지뢰찾기 게임하고 비슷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게임은 간단하니까 먼저 게임부터 간단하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받고 자기 앞에 순서대로 세워. 그리고 검정하고 흰색 숫자가 같은 숫자다, 그럴 때는 검정이 더 작은 걸로 봅니다. 혹시 이렇게 생긴 거 받았으면 그거는 아무데나 끼워도 좋아요. 이렇게 하고 자기 차례에 뽑을 거 있으면 뽑아서 맞는 자리 넣기, 그 다음에 다른 친구 아무 타일이나 찍기, 맞으면 친구 타일 오픈하고, 찍기가 성공했을 때 원한다면 그만을 선언하고 차례를 맞춰도 되고, 더 할래 라고 선언하고 다른 타일을 더 찍어도 돼요. 틀리지만 않는다면 이론상 차례 한 번에 상대방 패드를 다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대신에 틀리면 이번 차례에 뽑은 타일, 이번 차례에 뽑은 타일이 없으면 아무 타일이나 공개하고 차례를 마칩니다. 자기 타일이 모두 공개되면 탈락이고요. 모두를 탈락시키고 끝까지 남으면 이겨요. 뭐 대략 어떤 게임인지 감이 오시죠? 0, 1, 2, 3, 4가 보이지 않네? 정답은 4.
아하, 이런.
0, 1, 2, 3, 4, 5, 6, 7, 8이 보이지 않네? 8.
아하.
자, 이제 찍기 <laughs> 시간이 왔습니다. 이거 못 찍으면 지는 건데. 0, 1, 2, 3, 4, 10. 다빈치 코드는 한 게임이 매우 짧고요. 서로의 패를 추측하고 차례마다 승부수를 띄우는 쫄깃한 맛이 있기 때문에 연령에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게임입니다. 제가 뭐 이거 윈도우의 지뢰찾기 같다고 했죠? 사실 이 게임은 원래 어린이 교육용으로 만들어져서 사범대학 부속초등학교에서 하던 게임이었습니다. 원래는 아루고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처음 등장했고요. 이 게임을 개발한 회사는 일본의 가켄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가켄을 우리식 한자로 읽으면 학연이에요. 이게 뭔가 참고서나 문제집 만들 것 같은 회사 이름이죠. 실제로 이 회사는 보드게임보다는 교과서나 교보재 이런 거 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아루고의 개발 주체도 산소올림픽위원회로 되어 있고요. 작가 에이지 와카스기도 산소올림픽 1회 우승자였던가 그래요. 아루고라는 이름은 알고리즘의 일본어식 약칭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이 일본 외 국가에서 보드게임 전문 회사들에게 알려지면서 조금씩 새로운 옷이 입혀지기 시작했죠. 미국 위닝 무브즈사가 2003년에 서로 상대방의 암호를 해석한다는 일종의 암호전쟁 같은 콘셉트를 씌워서 코다라는 제목으로 출시를 했고요. 또 2004년에 독일 위닝 무브즈사는 유럽에 다시 출시하면서 한술 더 떠서 다빈치 코드라는 이름을 붙여버립니다. 그런데 뭐 이름이 게임 분위기에 또 상당히 어울렸단 말이죠. 그래서 고향인 일본에서는 아루고라는 이름으로 유명하고 여전히 그 이름으로 잘 팔리지만 다른 나라에서는 코다 아니면 다빈치 코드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죠. 종주국 일본에는 쯔메 아루고라고 해서 이걸 응용한 퍼즐 문제 같은 게 많이 만들어지고요. 또 문제집 같은 것도 나옵니다. 그런데 현재 이 게임의 세계 최다 판매국은 바로 대한민국.
이 되겠습니다. 사실 다빈치 코드는 찍기하고 수논리가 섞여있는 게임이고요. 계산을 틀리지만 않는다면 남는 건 초반에 얼마나 적절하게 밀어붙이고 얼마나 bluffing을 하느냐의 눈치싸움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게임 이렇게만 하면 이깁니다 같은 묘수는 없어요. 대신 게임을 처음 하는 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몇 가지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게임에서 같은 색 숫자는 딱 하나씩밖에 없죠. 그러니까 플레이어들이 다른 사람의 타일을 지목할 때 예를 들어 뭐 검은색의 1이라고 말했다면 그 말을 한 사람에게는 검은색 1은 없겠네 뭐 이렇게 추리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누가 무슨 수를 부르느냐를 주의해서 들으면서 후보를 좁혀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여러 번 해본 사람들은 일부러 다른 사람들을 오판하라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숫자 물어보고 그러기도 하는데요. 뭐 그런 건 제외하고 생각할게요. 그런데 이 게임은 추리 게임이지만 clue처럼 들은 내용을 종이에 기록해서 나중에 대조해보고 이런 걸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누가 뭘 불렀는지 암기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뭐 해보면 알겠지만 이 암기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둘째로 주의하셔야 할 점인데 손에 조커가 들어왔을 때입니다. 이 게임에서 모든 숫자 타일은 오름차순대로 놓아야 하죠. 근데 딱 한 가지 조커 타일은 놓고 싶은 곳에 놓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조커를 아주 적절한 곳에 놓아서 상대 예측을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패로 쓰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커만은 놓고 싶은 곳에 놓을 수 있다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다른 사람이 타일 하나를 딱 뽑은 다음에 이걸 어디에다가 놓을지 고민하고 있다 그러면 <laughs> 에이 저거 조커네 하고 그냥 바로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걸 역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거기에서 bluffing도 나오지만 기본은 조커를 뽑으면 최대한 빨리 판단해서 그냥 빠르게 아무데나 넣는 거예요. 그리고 경험상 조커를 뽑으면은 왠지 같은 숫자 두 개 사이에 집어넣고 싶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절묘하게 넣고 싶어 하는데요. 실제로는 큰 숫자들 사이에 탁 넣어버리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검은색 8, 조커, 흰색 8 다 가진 사람이 조커를 검은색 8하고 흰색 8 사이에 넣었는데 검은색 8하고 흰색 8이 공개됐으면은 뭐 그 두 사이에 있는 건 뻔하죠. 그러니까 이게 결정적인 수라기보다는 상대에게 보너스 패를 하나 주는 경우가 더 많아요. 제 경험상 초등학생 게임에서는 흰색 11 다음에다 조커를 놓거나 검정색 0 앞에 조커를 놓거나 해서 웃음바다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게임의 승부하고는 관련 없는 팁인데 이 게임에서 다른 사람 타일 추리에 도전했다가 추리가 틀렸을 경우에는 이번에 가져왔던 타일을 공개해야 하잖아요. 근데 가끔 연속으로 여러 번 추리했다가 틀렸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내가 뽑았던 게 어떤 거였지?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예지에서 저는 약간 타일 앞에다 빼놨었죠. 다빈치 코드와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게임 몇 가지 추천해드릴게요. 일단 아브라카왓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다빈치 코드의 역발상 같은 게임인데 다빈치 코드랑 반대로 나는 다른 사람들의 패를 다 볼 수 있는데 내 패가 뭔지는 몰라요. 그래서 내 패가 뭔지 추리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카왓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싶은 도메모나 코드 37 요것도 비슷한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또 비슷한 영역에서 13클루 요런 게임도 있습니다. 요게 각자가 다른 살인사건을 조사하는 탐정들인데 요 이상하게 다른 사람이 맡은 살인사건에 대한 추리는 정확하게 할 수 있으면서 자기가 맡은 사건만 오리무중인 이상한 탐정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남들에게 잘 물어보고 눈치를 잘 봐서 내 사건의 범인과 흉기, 범행 장소를 찾아내야 해요. 뭐 구조는 비슷한데 아브라카왓은 좀 유쾌하고 코믹한 분위기의 게임이고 13클루는 조금 진중하고 어른스러운 느낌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최초로 하는 보드게임으로 많이 추천하는 게임 다빈치 코드 얘기해봤습니다. 현실을 시뮬레이션에 가깝게 구현하는 것도 게임을 만드는 방법이 있지만 추상화하고 단순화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일 텐데 이 다빈치 코드는 미니멀한 미학이 제대로 구현된 게임이 아닐까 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